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이러한 관계가 성립할 때 에프 천일의 이의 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얘가 일부터 천일까지 가야 돼요. 그래서 어떤 규칙이 있는지 봤더니 이렇게 마지막 것만 한번 볼게요. 이런 규칙이 있대요. 그래서 얘를 정리해보면 f의 n 플러스 일의 x는 이거는, 자, 선생님 좌변을 먼저 썼어요. 다음 우변도 가지고 와보면 f의 fn 그리고 x 요거랑 같다. 이렇게 볼 수 있고, 우리가 알기 쉽게 정리를 해보면 f의 n 플러스 일의 x는 f의 x 자리에 에프엔엑스를 집어넣은 것과 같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거에 맞춰서 한번 얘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에프 일에 여기에 x 자리에 지금 뭐가 있어요? 이가 있죠? 선생님은 바로 대입을 해서 구할 건데 이런 문제는 분명히 한 네 번, 세네 번 안에 규칙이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에프 일에 이를 먼저 찾아보면 요 가장 앞에서 뭐라고 했냐면 그냥 에프 일은 f랑 같대요. 그럼 여기 있는 이를 에프엑스의 x 자리에 대입을 해주면 되겠죠. 여기에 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그래서 첫 번째는 마이너스 일이 나왔고요. 그 다음 두 번째 에프 이의 이. 자, x는 바꿔주시면 안 돼요. 자, 이렇게 됐어요. 요거, 여기부터는 얘한테 맞춰서 구하는 거죠. 지금 여기 보면 얘가 n 플러스 일이고요. 여기가 n이에요. 둘이 하나 차이가 나요. 지금 선생님은 이를 구하고 싶으니까 n 자리에 일이 들어간 거랑 같고, 그럼 여기다 일을 넣어주게 되면 결국에는 f의 x 자리에 뭐가 들어가요? 에프 일에 이가 들어가니까 여기 있는 함수값을요, 바로 적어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그냥 규칙을 외워버리시는 게 훨씬 덜 복잡하게 계산할 수 있어요. 그럼 얘가 다시 f 함수만 있으면 구할 수 있는 거죠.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이번에는 이분의 일이 나오게 되죠. 자, 다시 한번 규칙이 보일 때까지 에프 삼의 이는요. 같은 원리로 하면 f의 x자리에 누가 들어가요? 전에 구한 함수값, 즉 에프 이의 이 값이 들어갑니다. 하나 차이 나죠, 둘이. 그럼 여기는 이분의 일이 될 거고, 자, 얘가 이분의 일이 들어가게 되면 분모가 이분의 일이죠? 그거의 역수가 돼요. 그럼 여기는 이가 되겠죠. 자, 한 번 더 에프 삼의 에프 사죠. 에프 사의 이는요. f에 마찬가지로 이가 될 거고요. 자, 근데 벌써 돌아왔어요. 여기도 에프 이였잖아요. 얘가 에프 이라는 얘기는 얘는 다시 한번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 그러면 이제 규칙이 발견이 된 거예요. 얘는 어떤 식으로 반복되고 있냐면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이분의 일, 그리고 이. 요 순서대로 반복이 되고 있고, 그럼 내가 구하고 싶은 거는 천일 번째죠. 그래서 여기 세 번씩 몇 번 들어가는지 볼 거니까 천일을 삼으로 나눠줍니다. 삼으로 나눠주면 삼, 삼은 구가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십이 될 거고, 다시 삼, 삼은 구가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십일이 되고 삼, 삼은 구 이렇게 되면 나머지가 중요하죠. 나머지가 이가 나오게 됐어요. 여기가 이죠. 그러면 얘네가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 가다가 두 번째 거죠. 첫 번째, 두 번째. 그래서 마지막 천일 번째는 얘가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.